도대체 저 흉악범들을 왜 사형을 안 시키는 거냐.
다른 국가들 망신 주는 거죠.
되게 많이 잔인하게 죽이던데?
완전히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입만 살아가지고 말이야.
아니, 그게, 아니, 여기서 말하는 거는, 예.
<laughs> 안녕하세요. 김지윤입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긴 했지만 얼마 전에 무고한 시민들을 향해서 이제 칼부림을 했었던 그런 사건들이 연달아서 일어났던 적도 있고요. 그러면서 이에 대한 어떤 처벌이라든지 얘기가 나오면서 사형제에 대한 이야기가 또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마침 벌써 세 번째로 사형제도에 대한 헌법소원이 올라가 있어요. 한 번 더 이 사형제도에 대한 이야기, 팩트 체크도 하고 좀 더 깊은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범죄인도 조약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눠주신 연세대학교 법학대학원의 이기범 교수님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조금 민감한 주제예요.
뭐, 사형제는 사실, 뭐, 수천 년 동안 논란이 됐다고 봐야죠.
그렇죠. 네.
언제나 그 찬반, 뭐, 논거가 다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선택하기도 사실 어렵습니다.
맞아요.
예.
근데 요새 많이 나온 얘기가 폐지가 대세다라는 얘기들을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럼 몇 국가나 폐지를 했고 몇 국가는 유지를 하고 있고 이런 분류를 조금 해보면 몇 국 어떻게 될까요? 분포가?
예. 통계마다 뭐 한두 국가 정도 차이는 있는데요.
네네.
엠네스티 자료에 근거하면은 법적으로도 그리고 집행도 안 하는 국가가 112개국이고 지금 이제 실질적 폐지국이라고 하는 지난 뭐 10여 년 동안 10년 이상 동안 안 해왔던 국가가 한 20여 개.
112개국. 거기에 이제 우리도 들어가는 거고.
예, 우리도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제 김영삼 대통령 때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집행을 하고는 안 했죠. 그리고 이제 존치하고 있는 국가도요. 전 세계 국가가 200개 정도로 보면은 25%가 넘습니다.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국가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미국, 이런 경우가 대표적이죠.
미국. 근데 사실 이제 제가 궁금해서 좀 찾아보긴 했어요. 인권 선진국들이 사형 제도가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니까 아니던데요?
그렇죠. 미국과 일본이 일단은 그 사형 제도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존치국이고.
그리고 뭐 그 외에도 50개국 전체를 갖다 다 인권 후진국이라고 몰아붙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예, 사형을 폐지한 국가인데도 인권이 많이 보장되지 못하는 여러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형을 폐지했는데 굳이 사형 필요 없이 그냥 막 죽이는 나라들? 이런 나라들도 되게 많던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내전이라든가 이럴 때 서로 이제 죽고 죽이면은 사형 제도는 없지만은 뭐 너무 많이 죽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콜롬비아 같은 국가도 사형 폐지국이란 말이에요.
예.
되게 많이 잔인하게 죽이던데? 우리 아프리카도 생각보다 사형 폐지국도 많고 실질적으로 폐지를 했다라고 분류되는 국가들도 너무 많은 거예요.
예, 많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폐지국이냐, 실질적 폐지국이냐가 어떤 면에서는 형식적입니다. 뭐, 말씀하신 대로 인권 후진국, 선진국의 구분도 참 그래요. 사형제도가 있어도 인권 선진국이 있는 것이고요. 폐지가 됐지만은 인권 후진국이 있는 거고 구분이 그렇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통계적인 겁니다.
그걸로 기준을 삼기는 힘들다.
그리고 어떤 순서의 문제고요.
자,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사형제에 대한 존치냐, 뭐 폐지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가운데 도대체 저 흉악범들을 왜 사형을 안 시키는 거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랬더니 EU하고 우리가 FTA를 맺을 때 사형시키면 안 된다는 식의 뭐 이런 이제 조약 같은 게 있었다.
예,
EU가 뭐 FTA를 뭐 폐기를 시킬 거다.
예, 예, 예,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오늘 교수님 모신 거는 팩트 체크 좀 면밀하게 해달라고.
예. 예. 이게 모두 다 완전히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 그렇죠.
어디서 들은 거 조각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좀 잘못됐다거나 단어는 맞았는데 논리가 전개되는 게 자가발전이 되거나, 정확히 말하면 2008년 9월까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08년 9월에 우리가 사형 불적용에 관련된 내용을 갖다가 유럽에 보냈습니다. 그건 맞아요. 근데 여기서 말한 유럽이 EU냐는 거죠. 우리는 이제 유럽 하면 EU만 생각을 하는데 유럽 평의회라고 부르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프랑스의 스트라스부르에 있어요. 그럼 스트라스부르 하면 혹시 생각나는 거 딱
하울의 움직이는 성. <laughs>
<laughs> 스트라스부르 하면요, 유럽 인권재판소가 있죠.
아, 네.
예, 그래서 그 Council of Europe이 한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유럽 인권협약입니다.
아, 이제 기억났어요.
그 1905, 예, 유럽 평의회는 정확히 말하면 EU하고는 다른 곳이죠.
네.
보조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혼동이 되는 겁니다. 유럽 평의회가 가지고 있는 조약 중에 대표적인 것, 우리도 이제 이명박 대통령 때 가입한 범죄인 인도, 예, 지난번에, 예, 여기에 가입을 하면은 정확히 말하면은 거의 당사국들이지만 40개 국가가 넘습니다.
아, 지난번에 나와서 말씀하신 거, 예.
이 국가들과 한 번에 범죄인 인도 조약을 체결한 효과가 있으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한 큐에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조약입니다. 그런데 그 사형 불적용과 관련해서 우리가 약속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사실 이게 조약 내용에도 사형 관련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유럽 입장에서 봤을 때 보내줬더니 사형을 시킬 것 같다.
사형시킬 것 같다.
그럼 안 보내줘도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좀 더 가입이 쉽게 하기 위해서 그걸 먼저 뭐라고 그러나요?
예. 사형 불적용.
사형 불적용, 아, 하겠다.
예, 예.
우리가 데리고 왔을 때.
예, 그렇죠. 그리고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미리 사형 불적용을 보내나 사건이 발생했을 때 아, 우리 사형 안 시킨다 그때 보내나 뭐 이것도 따지고 들면은 할 말은 <laughs> 없습니다만은 그게 그거입니다. 그 조약 자체에 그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의미를 찾기는 어려운데 그때 우리가 보냈던 곳이 유럽 평의회입니다.
평의회.
예, 유럽 연합이 아니죠. 근데 이게 이제 혼동이 되는 거예요. EU에 뭘 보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뭘 보낸 게 뭔가 엄청난 약속을 했을 거다? 그게 바로 FTA 아니었을까? 왜냐하면은 시기가 비슷해요.
그러니까요.
EU하고 FTA를 체결한 게 2010년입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다 비슷한 때입니다. 2008년, 2009년, 2010년 다 다 비슷한 때에 그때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저께나 그저께나 비슷해.
그러니까 또 이렇게 또 혼동이 되고요.
혼동이 되어 있고.
그때부터는 이제 이게 어디로 발전할지 모르는 거죠. 이게 사형시키면은 갑자기 FTA가, 제가 그래서 FTA 협정문 다 보고 왔습니다.
아, 정말요?
예, 아니 분명히 그러면 어디 근처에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은 유럽연합과 유럽평의회는 다른 거다. 사형 불적용 하겠다라고 먼저 선제적으로 편지를 보냈는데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다.
불적용.
결국에는 사형 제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혹은 사형을 집행을 한다고 해서 EU와의 FTA가 파기되지는 않는다.
유럽이 왜 그렇게라고 이제 이렇게까지 사형 폐지한 게 우리가 이제 유럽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전쟁을 이제 세계대전을 많이 겪었고요. 너무 많이 죽었잖아요. 그 생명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우리보다는 좀 생각이 민감한 거죠. 우리가 이제 아는 유럽 국가들 중에서 포르투갈이 마지막 집행이 1846년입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폐지한 게 1867년이에요.
폐지도 빨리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미 150주년 행사도 했어요. 뭐 아이슬란드도 덧붙인다면은 1830년이 마지막 사형 집행 기록이고 법적으로는 1928년에 폐지를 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유럽이 좀 달라요. 거기다가 1950년에 유럽 인권협약을 채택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인권조약이죠. 여기에 이제 생명권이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유럽 인권협약의 제6의정서가 이겁니다. 평시에는 사형제를 폐지하자. 이게 83년이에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법적으로 요게 이제 하나의 도화선이 됐고요.
폐지하기 시작을 하는군요.
그 다음에 2002년에 제13의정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시에도 그냥 하나 재미있는 건요. 유럽 평의회는 46개예요. 이 46개 중에 그냥 평시에는 다 폐지하자라는 것은 전부 비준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전시에도 폐지하자는 아르메니아하고 아제르바이잔 두 국가를 제외하고는 <laughs> 유럽이 생각하는 거는 이겁니다.
싸워야 되니까 거긴 좀. <laughs>
유럽은 이제 여기까지 나간 겁니다. 그것이 맞던 그러든지 간에. 그런데 이런 차원에서 계속 이제 다른 나라들한테도 이것을 encourage 하는 겁니다. 보고서라든가 이런 걸 갖다 모니터링을 하는데요. 모니터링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다른 국가들 이제 망신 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작년에 몇 건의 사형을 집행을 했고, 뭐 일본은 어떻게 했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유럽을 싫어하지.
<laughs>
<laughs> 그런 게 있거든요. 미국 사람들 특히 미국 군이라든지 약간 좀 강경한 하드라인들 보면은 그 얘기를 꼭 해요.
예, 예,
니들이 우리한테 이제 인권 문제 얘기도 말씀하셨던 사형제도도 있고, 그리고 오만 군데 지구촌 가갖고서는 쑤시고 다닌다고 욕하고 그러던데, 그러면 유고슬라비아 니네가 알아서 좀 하지 그랬어.
예, 예.
우크라이나 해결 못하고 있는 거 우리 갈까?
뭐, 예, 예.
그럼 니네가 알아서 하시든지. 입만 살아가지고 말이야.
이런 일이 있을 때 유럽의 이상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나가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요. 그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 규약이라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자유권 규약이라고 이제 보통 부르는데요. 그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 규약의 제2 선택 의정서가 있어요. 이게 바로 사형제 폐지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 규약의 당사국이지만 제2 선택 의정서를 갖다가 우리가 당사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한국은 사형제도를 유지하고 있어도 명백한 국제법 위반은 아닙니다. 그거 생명권을 갖다가 침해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은 할 수 있지만 현재 사형제도를 유지해도 국제법을 특별히 위반했다고 보기는 어렵고 실질적 폐지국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인권 후진국이라도 비난받지도 않고, 그래서 현 상태가 뭐 그렇게까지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사실 지난 그 이제 정부에서는 요거 한번 생각은 했었습니다. 제2선택의정서 그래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뭐 그냥 흐지부지 된 것 같아요.
거기 들어가면 빼박으로 사형제를 폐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사실 우리 형법도 다 지금 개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현 단계가 뭐 도덕적 비난 정도 받는, 예, 또 유럽 입장에서
그래서 미국이 조약 같은 거 안 들어가는 거야. <laughs> 발목 잡힐 것 같으니까 거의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뭐 주요 조약에는 대부분 비당사국이죠. 예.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요새 나오는 얘기가 그래서 지금 집행은 안 되고 있으니까 가석방 없는 종신형 이게 없다면서요, 우리는.
예. 예. 우린 없죠.
그래서 이거를 고려해보는 게 어떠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평생을 가석방 없이 갇혀있는 게 더 괴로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는 사형을 당한다는 것이 더 두려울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바꾼 적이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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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형제를 폐지를 하고.
대표적인 국가가 독일이었죠. 예, 독일이 1949년인가요? 이게 사형제를 폐지를 했습니다. 그 대체 형벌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도입을 했어요. 근데 독일 헌법재판소가 1977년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가석방 없는 종신형은 위헌이다.
아니 기껏 사형제 폐지하고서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했는데 그거 위헌이라고 그래요? 그럼 가석방 없는 종신형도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면
가석방 가능한 무기징역만 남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도입하면은 우리 생각에는 충분히 대체 형벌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게 기본권을 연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논의의 방향이 다르대요. 사형제는 생명권 문제이고 가석방 없는 종신형은 자유권 문제래요.
그러니까 둘 다 기본권을 침해한다는 거예요?
측면이 다른 거예요. 그냥 1번 기본권과 2번 기본권이 있는데 사형제는 아니 어떻게 생명을 함부로 박탈할 수 있냐? 이게 만약에 가석방 없는 종신형으로 가게 되면은 가석방에 희망이 보이지 않는 완벽한 자유를 침해했다는 거예요. 자유권을 우리가 100% 이제 박탈할 수는 없는 거고 그 희망이라도 남겨둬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이야기하면은 우리는 대체 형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헌법재판소에서 논의를 하게 되면은 논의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럼 그것만 따지면 이것도 이상하네?
이것도 위헌이 나올 수 있다.
예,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뭐 사형제 폐지 관련돼서 헌법소원이 들어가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가석방 없는 종신형으로 대체해서 그걸로 하는 게 어떠냐라는 얘기들이 솔솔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예. 그렇죠. 나오죠.
사형제가 만약에 폐지가 된다고 하면 이 가석방 없는 종신형 같은 경우도 자유권의 측면에서 이걸 박탈하는 것이기 때문에 헌재 누군가가 헌법소원을 내거나 한다면은 뭐 알 수는 없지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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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수는 없지만 독일 논리대로면은 위헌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거죠.
위헌이 될 수도 있다. 그러면은 아예 그것도 없어지고 그냥 종신형.
예. 그런데 이제 뭐 굳이 한 가지 그냥 <laughs> 말씀을 드리면 그 제도만으로 헌법재판소로 달려가긴 어렵고 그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받은 사람이 30년이고 이제 산 다음에 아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야 헌법재판소에 갈 테니 그 제도 도입하고 뭐 몇십 년은 유지는 가능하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세 번째 간 거잖아요.
예, 예, 세 번째, 예.
사형제 관련돼서. 언제쯤 나오나요?
사실 뭐 구체적인 뭐 날짜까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제 곧 나오겠죠, 또. 사실 그 지금까지 뭐 계속 우리가 지금 합헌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논리 자체는 되게 팽팽합니다. 찬성하는 쪽에서는 이거 정의의 차원에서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사형 제도가 있어야, 그러니까 그리고 집행이 돼야 범죄가 준다. 그에 반해서 반대는 또 반대로 얘기하겠죠. 그렇다고 해서 생명을 갖다가 이렇게 박탈할 수 있냐부터 시작을 해서 오판하면 어떡하냐. 어느 쪽 손을 들어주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종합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참 결론을 내리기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요번에 또 다시 올라갔다 그래갖고 좀 봤어요. 그래서 누가 신청을 했을까, 헌법소원을.
예, 예,
부모님을 살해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하듯이 정말 너무 억울하게 누명 써서 죽을 뻔했다든지 사형을 받을 뻔했다든지 아니면은 지금이야 뭐 시간이 우리는 많이 지났지만 뭐 민주화가 뭐 운동이 있는 국가라든지 뭐 이런 데서 뭐 정치적인 탄압을 받아서 그랬다든지 이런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예, 예, 예. 아니죠, 대부분 요즘에는. 예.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냥 흉악범, 예.
예, 그죠. 뉴스에 많이 나왔던 분들이죠. 그래서 이 사형제라는 게 그래요. 우리 이제 헌법에는 사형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그 헌법 110조 사항에 나오는데, 그래서 우리 헌법은 사형을 인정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제 이게 보통 합헌이라고 말할 때 쓰는 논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 헌법의 단어가 나왔다는 건 중요한 거거든요.
그거 못 이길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계속 아무리 해도?
근데 반대쪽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게 보통 이제 전시나 이럴 때 적용되는 문제를 말하기 때문에 평시에는 인정하는 거 아니라고 나오는 거죠.
거기 전시라고 적혀 있어요?
아, 정확히 말하면요.
헌법에?
비상계엄하에 군사재판 이렇게 돼 있어요. 평시는 아닌 거죠.
아니, 우리는 지금 휴전 상태이기 때문에 전시야.
아니, 그게, 아니, 여기서 말하는 거는 예.
<laughs> 아니, 왜냐면은 저는 제가 사형제 존치론자처럼 계속 얘기를 하긴데 법을 바꿀 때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냥 단순히 문구만 바뀐 게 아니라 이게 시스템을 바꾸고 제도를 바꾸고 사회를 바꿔놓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사형제도를 효과가 없다라든지 예를 들어서 통계적으로 봤더니 텍사스 같은 곳은 뭐 사형을 정말 미국에선 가장 많이 시키는 주임에도 불구하고 범죄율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사형제도를 폐지해야 된다라는 분들이 또 하고, 캐나다 같은 곳에서는 오히려 폐지를 했는데 흉악범 범죄율이 낮아졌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럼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걸 정확하게 이 효과를 보려면은 모든 것이 컨트롤이 되는 어떤 연구실 하에서 experiment를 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실질적으로 이 텍사스에서 사형 제도를 지금 계속 유지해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도 범죄율이 높다는 거는 통계학 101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범죄율이 높으니까 사형이 많은 거예요. 사실은 소방차가 많이 다니더니 불이 많이 나더라. 이거랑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리고 그 여론조사라는 거예요. 어느 시점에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요즘처럼 그렇게 뭐 흉악범이나 이런 뉴스가 나오면요. 그 다음날 해보면은 당연히 사형 존치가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사형이 집행이 됐어요. 그게 뉴스에 나와요. 그 다음날 하면은 아, 그래도 뭐 이러면서 조금 이제 떨어지고, 그리고 어떤 국가들은 예를 들어서 굉장히 좀 그래도 상대적으로 평온한 국가들 있잖아요.
떨어지고.
북유럽이나 이런 데는 굉장히 낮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프랑스만 해도요. 그 2015년인가에 테러가 있었잖아요. 그때 확 올라갔습니다. 이게 사실 인권 선진국이냐 후진국 문제도 아니고요. 자기가 오늘 어제 무슨 사건 만나느냐예요. 그리고 사실 이게 사형시키면은 막 이제 뭐 범죄율이 떨어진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옛날 100년 전, 200년 전 얘기일 수도 있어요. 사형제도하고 관련해서 주로 보는 문제가 18세 이하는 사형에서 이제 빼줘야 된다라는 요 문제가 있고요. 100년 전에는 무슨 문제냐면 공개 처형이 없어져야 된다 이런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형제도 사실은 여러 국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형제를 법적으로 폐지하냐 문제를 우리가 오늘 많이 논의를 했던 건데, 실제 예전에는 공개 처형은 그래도 너무 한 거 아니냐. 근데 또 그 시절에는 그게 굉장한 범죄 예방 효과도 있었을 수도 있겠죠. 제가 이번에 이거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봤는데 역사책에 보면은, 그러니까 저도 역사 전공이 아니니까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당나라 시절에도 잠시 멈춘 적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는요. 그 시대에 또 뭐 이제 왕이나 황제 입장에서 이거는 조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럼 또 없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1000년 전, 1500년 전에도 또 없어졌다. 또 이거 해보니까 아니야, 다시 생겨야 될 것 같아. 반복이 되는 문제죠. 말씀드린 대로 헌재가 뭐 세 번째로 갔기 때문에 또 다른 논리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다른 논리를 가져와서 이게 위헌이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버린다면 다음 논의 단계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 얘기가 나올 겁니다. 또 찬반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독일에서 있었던 논리가 그대로 찬반으로 왔다 갔다 할 거고요.
근데 제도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단언할 수가 없는 문제라는 거죠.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도라는 것을 고칠 때는 항상 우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 저는 꼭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그 부분에 또 동의를 하시는 것 같고, 곧 사형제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곧 나오긴 할 텐데요.
예.
어떻게 나올지 좀 더 두고 보도록 하고요. 이 논의는 더 많이 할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하나 예측을 해본다면요. 아마 30년 뒤에도 이 논의는 또 있을 거고요. 50년 뒤에도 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어려운 문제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늦은 밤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